동네가 바로 이곳, 제가 서 있는 울산 남구의 옥동과 신정동 생활권역입니다. 그리고 바로 이곳에 이편한세상 신정 스카이하임이 이천이십육 년에 들어설 예정입니다. 저 놀란 세상 신정 스카이하임, 울산에서도 남구, 남구에서도 선호지역인 이 신정동에 들어서는 이편한 세상이라는 우리나라 최고 중에 최고의 브랜드가 있는 아파트라는 것이죠. T라는 단어가 있어요. 이 울산 랜드마크 타운입니다. 그래서 유엘티입니다. 자, 저를 포함한 이 많은 전문가분들이 이 유엘티 라인을 중심으로 울산의 최고급 주거벨트가 쭉쭉 뻗어져 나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일 군 브랜드 위주로 약 열일곱 개의 개발 사업이 진행되고 있거나 예정되어 있습니다. 교육! 이 일대는 교육으로 진짜 유명합니다. 예, 자그마치 몇 개? 육십 개 아니죠. 육백 개! 예, 육백 개의 학원이 밀집해 있습니다. 그리고 워낙 이렇게 많다 보니까 학원 간의 경쟁이 어떻겠습니까? 치열하죠. 더 잘하려고 치열해요. 그러니까 이 수준 자체가 상당히 높습니다. 서울의 소문으로 유명한 학성고부터 해서 학성중, 신정고, 울산서 여중까지 다 있습니다. 자, 네 개 동으로 나뉘는데요. 특히 신정 일 동, 이 동은 지역적으로 봤을 때, 자, 옥동과 같은 인프라를 공유하게 됩니다. 어, 자, 여기에다가 울산 도시철도 일 호선 공호탑역이 이천이십구 년에 개통하고요. 그리고 이걸 타고 태화강역에 가면 케이티엑스 이음으로 갈 수 있는데 서울의 그 청량리역까지 두 시간 반밖에 안 걸립니다. 이편 신정초등학교 보이시죠? 이 신정초등학교가 남부에서 가장 유명한 선호도가 높은, 예, 초등학교입니다. 더 좋은 건 학교에서 삼 분 정도 거리에 우리 예정 단지가 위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지금 종하 이노베이션 센터라는 이 문화 그리고 체육시설이 생긴다라는 게 가장 저는 좋습니다. 단지에서 조금 걸어 나왔거든요. 자, 보세요. 신정시장, 바로 전통시장이 있습니다, 여러분들.